다시야?
핑이라는 좋은 기능 있잖아. 왜 안 써?
그냥 사오?
나무 때문에 안 못.
사오 그냥 쏜 거예요.
여기 집에?
그러니까 백용 못, 못 찾냐고.
아, 씨발, 에스알이네? 차 한 마리? 차. 나이스. 이러면 오면서. 이거 우리 팀 슬슬 올라와.
네.
나 이거 그냥 뛰어야겠다. 아, 씨발. 종만님, 이 자기장 끝에 있어 볼래? 이쪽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요? 아, 오케이.
알겠어.
아, 안 되겠다. 늦었어. 늦었어.
응.
뭐야, 내가 있던 자리 먹어봐.
아, 어.
예.
하나 기절.
나이스, 백룡이. 거기에 에스알 좀 쏜다, 하나?
돌 뒤에.
나이스.
기절이야.
걷다가 한번 붙어볼게요.
집안에 하나 있고, 연막에 하나.
붙지 마. 어, 나 양각이다. 붙지 마.
확인. 하나 확킬 떴어요.
예. 초록핑에 한 명 있다는 거죠?
이거 근데 그냥 가도 돼.
그걸 초록핑 쪽으로 가라, 그냥 가도 된다고요?
아니, 아니, 그, 초록핑이 아니라, 그, 그냥 자기장 in 해도 된다고, 이거.
아, 그냥 그냥 안 해.
몇 백.
오케이, 오케이.
무리할 필요 없어.
예.
나손 에스알 하냐 요즘? 차 숨기고.
여기 차. 한번 핑. 사람 있어요.
우리가 그러면 여기 언덕을 먹는 게 아니라 사자 다 단타진데 여기 먹어야 돼,
앞에 골.
차 여기.
요거.
빨간핑 쪽 차.
이거 뒤 근데 방치하면 안 되는데?
왜 뒤에는
한 명은 뒤에 봐야 돼.
여기 있다. 이 나무 있다.
응, 그쪽으로 갔어?
어이, 싸, 싸도 되나?
네, 싸 쏘고 있어요. 초록핑 쪽.
나이스. 또 있을 거야.
나이스.
정말 시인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우리 팀 있는 대로. 팀 있는 대로 가라고, 종말씨. 그, 거기 없으니까. 그 자아 빼! 말해주면.
네.
저건가? 아, 여기 있다.
그 도빵, 도빵씨가 그것 때문에 나한테 욕을 많이 먹거든? 그, 알려주면 그냥 그, 자아 빼고 시키는 대로 하면 돼.
저 시체예요?
네. 확인, 확인. 채 채 있걸요?
삼 번에 있는 거 시체예요? 저거?
아마?
삼 번? 다시 재봐. 시체.
채 시체
애들
시체죠?
시체.
온다. 애들 몰려온다 우리한테.
어, 포도리 쪽 봐야 돼.
네.
여기.
까비. 바로 앞까지 왔다? 어. 나이스.
아씨, 다른 가게에서 쏜다.
나무 여기 하나?
포도라 연막 그 오른쪽에 하나 더 하자.
오른쪽 조심, 조만이 오른쪽 조심.
네. 아씨. 아, 뭐야, 어디서 그런 거야?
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능선.
오른쪽 능선 말고 핑.
네. 사 번 쪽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아, 내 핑 말고 백룡이 핑.
삼 번, 삼 삼 번, 삼 번, 삼 번 능.
네.
Good good. 백로 차 빼야 돼?
확인.
뒤로 빠질게요, 그냥.
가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
나이스.
여기 한 마리 더 있어. 가지마.
아, 왼쪽에 있었네. 나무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.
아이고, 개피, 개피.
아, 아씨, 연막.
아, 그게 아니라 나 건너편 거, 저것 때문에.
음, 이거 안 가는 게 맞았어.
음.
저 나무에 있구나.
또 아프다. 일 대 일 대 이거든 지금. 나이스.
아!
아이쿠, 까비.
아이고.
내가 가지 않아도 된다 했잖아. 백령 왜 갔어? 가지 말라 했는데.
아, 근데 위치를 거기선 너가 지정을 해줬어야 돼. 어디로 와라. 이런 식으로.
나도 자리 보고 있느라 못 봤지, 그거는 제대로.
음. 근데 그럴 때는 보통 그냥 오더, 그 메인 오더가 죽어서 위치 잘 못 보잖아. 그러면 이제 그냥 서브 오더 말 들으면 돼. 위치 같은 거는.
나도 이리저리 자리 다, 다, 다 참아주면서 보고 있는 거라 힘들었어.
아이고, 아깝다. 아까 이 등, 이번에는 삼 등. 다음 사 등이야? 젠장.
안 봐야 돼, 해볼까?
아, 자기장 바뀐 게 개사고야. 아이고. 아, 뭐 했다고 벌써 다섯 시야? 아, 씨.
종
배그했다고?
몇, 몇 판이나 했다고.
출근, 아, 출근?
아, 여섯 시엔 꺼야 되니까.
음, 생각보다 힘드네, 배그.
쉽다고 생각했어요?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배그하는 사람들이 마크로 힐링할래 하는 이유가 이거, 이유 있는 거예요.
음.
이게 머리가 뒤지게 아파요.
아, 일 번으로 집합.
네, 솔직하게. 네, 이거 솔직하게요.
차 고차 고차 타고 어디로 가게? 어, 예?
일단 퇴근이 말 말부터.
응? 난 말 끝났는데?
이, 이게 일 번 말, 말 끝났는데.
다 끝났어요?
응.
저는 이 롤, 롤보다 더 힘들어요, 배그가.
그래도 오늘 좀 덜 힘든 편이야. 핵, 핵 만난 건 아니라서.
어.